왜 해주냐면 비커의 삼 요소 때문에 해주는 거야. 자, 비커의 삼 요소 뭐라고요? 비커의 삼 요소. 반드시 좀 외워둬. 나중에 이 차 방정식 활용도 나오고 이 학년 때도 나오고 삼 차, 삼 학년 때 계속 나와. 물론 고등학교 때도 나오지. 뭐라고요? 이게 비커가 있잖아. 삼 요소. 뭐라고? 가운데? 그렇지. 엑스 퍼센트. 여기 뭘 쓴다고? 항상 농도 쓰는 거야. 농도. 그 다음에 뭐라고? 소금물 오백 그램. 여기 뭐 쓴다고? 소금물. 그 다음에 여기 뭘 쓴다고요? 아하. 소금의 양이야. 그래서? 그래서 비커의 삼 요소가 이거야. 가운데 농도, 소금물의 양, 소금의 양. 아, 목을 뭐 이제 소금물에 뭐 소금물에 이제 소, 물에 소금이 막 녹아 있으니까 사방에 있겠지만 이렇게 가라앉았다고 생각해보자 이거야. 염전처럼. 그러면 여기 소금의 양을 하는데, 자, 보세요. 상식에 의존하면 말이야. 공식 외우지 말고. 여기 열 명 있어. 안경 쓴 애가 두 명이야. 몇 퍼센트야? 십분의 이 곱하기 백이지. 왜? 그렇죠. 농도의 퍼센트는 뭐라고요? 기준이 백이란 말이야. 얘가 농도가 삼 퍼센트면 어떻게 돼? 백분의 삼이란 말이야. 그 전체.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? 공식 외우지 마. 전체 오백 그램 중에 기준이 백인데 그 중에 X란 얘기야. 알았어? 퍼센트는 기준이 백이란 말이야. 그냥 아무렇게나 하지 말라고. 다시 한번 오백 그램 중에 백이라는 기준 양분에 요만큼 있는 거야. 만약에 이게 칠 퍼센트다 그러면 백분의 칠. 여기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분의 오. 이게 그 중요한 비커의 삼 요소야. 이게 뭐라고요? 농도, 소금물의 양, 소금의 양, 이 세 가지면 모든 문제가 다 풀린다고. 끝. 쑥쑥. 그래서 오 엑스 그램. 이렇게 쓰면 완벽한 답이 되겠네요. 됐음?